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알아볼 종목 이 에코프로 계열사의 환경, 어, 바로 환경 소재를 맡고 있는 에코프로에이치엔 알아볼 건데요. 자, 요즘 에코프로 그룹 주가 정말 미친듯이 날아가고 있죠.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 초, 자, 이번 연도 초 십만 원대를 유지하던 주가가 백만 원을 넘어갔어요. 자, 최고가는 백십구만 원까지 갔죠. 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이런 큰 이슈를 받기 전에도 코스닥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던 시가총액이 절대 가볍지 않았던 기업이었어요. 자, 그런 기업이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 자, ten bagger 이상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미친듯이 올랐다는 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이차 전지, 자, 이차 전지가 가진 힘이 얼마나 뛰어난 건지 아시겠죠? 자, 그렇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저평가된 이차 전지 관련주에 찾기에 나섰고, 이차 전지가 아니더라도 같은 계열사에 있다면 따라 사는 지경까지 가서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이라는 종목도 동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중인 거죠. 뭐 에코프로가 아니더라도 뭐 이 금양이라는 종목 아시죠? 자, 금양 그린 파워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금양 그린 파워라는 종목은 이 금양이라는 기업과 전혀 연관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종목 이름에 금양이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올랐어요. 동반 상승을 했죠. 이렇게 지금 주식시장이 이차전지랑 엮였다 하면 비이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뭐 에코프로가 됐든 간에 이 금양이 됐든 간에 과하게 올랐다고 쳐도 뭐 진짜 본래의 사업을 하면서 올랐다고 쳐요. 자, 하지만 이 금양 그린파워 아니면 뭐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런 애들은 그냥 사람들의 광기가 만들어낸 상승이에요. 자, 결국 결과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그만큼 지금 주식시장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자, 따라서 투자하다가는 큰 손실을 맞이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도움드리고 싶어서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통방 하나 개설했는데요. 자, 당연히 비용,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시청 중이신 분들 모두 참여 가능하시고, 안에서는 자, 보유 중인 종목들 대응 방법 상담부터 종목 추천도 보시다시피 매일매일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궁금하신 거 질문 주시면 제가 자는 시간 제외하고는 모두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자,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소통이라고만 남겨주시고 모두 참여하시고요. 자, 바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너무 비싸서 사기 부담스러우니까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이라도 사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없었으면 좋겠는데, 자, 어떤 사업, 이 어떤 사업을 하는지도 모르고 매매하는 건 정말 잘못된 행동이에요. 자, 일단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는 자, 바닥 구간, 이 바닥 구간부터 지금까지 이 매물벽이 엄청나게 가득 차 있죠. 뭐 결국 이 구간을 뚫어낸다면 이 가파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진짜 에코프로처럼 이차전지와 가-, 어, 깊은 연관이 있는 기업이라면 그동안은 왜 안 올랐겠어요? 자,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오른 거 보셨잖아요. 그럼 애는 그동안 왜 안 올랐겠어요?
그동안은 바닥에서 이렇게 낮은 주가를 유지하다 보니까 이런 상승이 가능했던 거고, 자, 매물 끝자락, 자, 매물 끝자락에 닿은 이상 이 저항을 받고 내려올 확률이 커요. 만약에 진짜로 오른다고 해도 결국 떨어져야 하는 게 맞아요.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영위 중인 본래의 사업으로 이렇게 주가의 반등을 만들어낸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그냥 에코프로 그룹의 수혜를 받아서 이렇게 동반 상승한 건데 이 상승을 평생 유지할 수가 있을까요? 뭐 이거 상승했다고 봐, 어, 보기도 좀 그렇긴 한데, 자, 일단 지금 있는 구간의 매물대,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물대가 많다 보니까, 자, 오랜 기간 동안 물려있던 사람들이 탈출, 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물려있던 사람들이 조금씩 오르니까, 자, 탈출하기 위해서 매도를 했을 거고, 그걸 받아먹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거래량이 미친듯이 터져버린 거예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 현재 자리부터는 이 개인들의 무덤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어, 만약에 이번에 이거 오른 구간 뚫어내고 오르지 못한다면 진짜로 이제부터는 엄청 오랜 기간 동안 아랫자리에서 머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 매물대는 더 두꺼워지겠죠. 그렇다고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이 구간을 뚫어낼 만한 큰 재료를 가지고 있고, 자, 큰 재료를 가지고 있고 실적을 가지고 있냐? 그것도 아니죠. 자, 매출액, 이 에코프로 같은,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 매출액 이천억, 자, 이천억의 영업이익은 자, 사백억 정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시가총액은 얼마예요? 자, 시가총액은 일조 사천억이에요. 일조 사천억. 자, 오랜 기간 동안 이 조정받고 밑에 있었다고 해도 이 고평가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당연히 제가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안 좋은 기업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기이한 주식시장에서 신기루에 홀린 듯이 매매를 하지 말자고, 자, 팩트를 기반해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어, 진짜 이차전지에 투자하고 싶으면 저평가된 기업 아직 충분히 많아요. 자, 그리고 이차전지를 투자하고 싶다면서 에코프로 안 사고 이 에이치엔을 사는 것 자체가 모순인 거예요. 그래도 일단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의 최대 주주 같은 경우는 당연히 에코프로죠. 에코프로. 이 에코프로가 삼십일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에이치엔의 기업 자체 브랜드성은 강해요. 자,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 오월, 이십일 년 오월에 에코프로부터 이제 인적 분할되어서 나온 기업이에요. 자, 하지만 이 인적 분할이 기업 내에 잘 팔리는 걸 따로 성장시킨 건지 잘 안 팔리는 걸 내다 버린 건지 잘 판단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최근에 핫했던 이수화학 아시죠? 자, 이수화학에서 인적 분할돼서 나온 이수 스페셜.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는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사업이 본업보다 강하다 보니까 인적 분할되어서 나오자마자 이 본업, 어, 본체인 이수화학을 뛰어넘어 버렸죠. 이수 스페셜이. 자, 하지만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 자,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 이 환경사업, 이 환경사업 부분이 이거와 똑같은 경우일까요?
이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오르는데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하락하던 이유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자, 현재 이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 본업은 온실가스, 자, 온실가스 감축, 이 클린룸 같은 친환경 관련 사업들이죠. 자, 이런 사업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좋은 사업성이긴 해요. 자, 에이치엔의 가장 큰 매출을 내고 있는 게 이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 부분과 이 미세먼지, 자, 미세먼지 저감 솔루션 부분인데, 자, 그래서 어, 시장에서는 이 친환경 관련 사업들이 오를 때마다 자, 이 에이치엔 같은 경우도 동반 상승을 보여줬었죠. 자, 하지만 지금 주가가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는 게 이런 사업성 때문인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죠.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오르니까 그냥 따라 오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또 이 에코프로에이치엔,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이차 전지, 자, 이차 전지 사업과 전혀 무관한 건 아니에요. 자, 이십삼 년도 사월 이 에이치엔은 고에너지 밀도 이 엘에프피, 자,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 국책과제에 주관하는 연구기관으로 선정이 되었죠. 국가에서 이 에이치엔 보고 너네 엘에프피 배터리 한번 주도해서 연구해봐 이렇게 말한 거예요. 자, 선정돼서 끝, 어, 선정됐으니까 끝난 게 아니라, 자, 이차전지 공장 신설에 이 천삼백억이라는 금액을 투자하기도 했고요. 자, 이 엘에프 배터리 같은 경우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말하는 건데 중국이 주로 개발하고 현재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이 테슬라, 자, 테슬라 중국 모델에도 이 리튬 인산, 어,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죠. 지금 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배터리가 뭐예요? 바로 이 전고체 배터리죠. 자, 그래서 이 전고체 배터리를 꿈의 배터리라고 부르면서 이 황화 리튬 관련주인 뭐 이수 스페셜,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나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기업이 미친 상승을 보여줬던 건데, 자, 하지만 꿈의 배터리인 만큼 이 상용화, 자, 상용화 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일단 이걸 대체할 수 있는 배터리 찾기에 나섰는데, 뭐 나트륨 이온 배터리부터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같은 여러 배터리들이 후보에 오르고 있죠. 자, 그 중에 이 에이치엔, 자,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엮여 있는 이 엘에프피, 자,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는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 가성비 바람이 부는 전기차 시장에 새롭게 떠오를 수 있는 재료긴 해요. 자, 이천이십 년, 이 이천이십 년만 해도 한 자릿수였던 이 엘에프피 배터리 점유율은, 자, 현재까지, 자, 이천이십삼 년도 현재 점유율이 이십칠 퍼센트로 집계가 됐어요. 뭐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엘에프피 배터리 점유율은 이 사십칠 퍼센트까지 확대될 거라고 보고 있다고는 하는데, 뭐 이천이십육 년, 어, 이십육 년 정도면 이 고분자계 배터리 나오고 이 전고체, 자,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도 되기 직전 정도일 거예요. 자, 그때 가서는 이 엘에프피 배터리의 수요가 그렇게 크진 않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 중국, 자, 중국이 꽉 잡고 있어요. 애초에 국내 대표 배터리 기업들이 이 엘에프피 배터리가 아니라 이 전고체 배터리, 자, 전고체 배터리, 뭐 리튬 이온 배터리, 어, 이런 배터리들에 집중을 하던 게, 자, 기술력도 이 중국보다 부족하기도 하고 상용화를 시킨다고 해도 이 중국의 경쟁력은 따라가기가 힘들 거라는 거예요. 애초에 이 엘에프피, 자, 엘에프피 양극재는 단순히 가격, 이 가격이 장점인 제품이라서 힘들게 상용화 시켜봤자 이 중국보다 비싸게 만들면 뭐 전혀 메리트가 없어요. 뭐 최근 에코프로나 엘엔에프 같은 양극재 대표 기업들이 이 엘에프피, 자, 엘에프피 시장에 뛰어들고 있긴 한데 엘에프피 양극재 만들려면 기존의 양극재 사용하던 라인 다 바꿔야 돼요. 어, 당연히 투자 비용이 들겠죠. 좀 안 좋게 생각하면, 자, 이천이십육 년, 이 이천이십육 년 엘에프피 배터리 점유율이 높이 올라갈 때까지, 자, 괜히 시간만 돈, 어, 시간과 돈만 투자하다가 끝날 수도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엘에프피 개발, 자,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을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쳤을 때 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은 뭐 더 날아갈 수 있겠지만 이 에이치엔 같은 경우는 그냥 적당한 정도의 상승이 나올 거고, 반대로 실패한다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어, 비엠은 뭐 적당히 떨어지겠지만 얘네는 더 크게 급락할 거라는 거예요. 얘네가 주관하고 있잖아요. 자, 그냥 에코프로 그룹의 총알바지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 상장에 대한 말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머티리얼즈 상장하면 이 에이치엔, 에코프로 에이치엔 수급 전부 이쪽으로 이동할 거고, 이건 거의 백 퍼센트예요. 자, 에코프로에 투자 중인 사람들의 관심도 이 머티리얼즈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수급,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 수급 한번 보시면 이 외인이나 기관, 자, 외인이나 기관이 진짜로 뭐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이차전지로서 매력이 있다면 얘네 계속 투자할 거예요. 자, 그런데 수급 한번 보면은 얘네들도 계속 샀다 팔았다만 하고 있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 자, 에코프로 에이치엔의 장점은 이 에코프로, 진짜 에코프로예요. 에코프로 계열사 중 하나라는 거고, 에코프로 그룹이 계속 성장하면 어쩔 수 없이 에이치엔도 같이 영향받을 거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에이치엔에 투자 중인 사람들이 이 공매도, 자, 공매도의 적대적 관점을 가지고 있어서 공매도에 쉽게 털리거나 물량을 넘겨주는 일이 없을 거고, 자, 결국 공매도를 이기고 주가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 어, 이제 세 번째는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이제 환경사업, 이 환경사업뿐만 아니라 자, 엘에프피라는 이차전지, 자, 이차전지도 하는 기업이다. 자, 이 정도가 있겠고요. 자, 반대로 단점을 알아보자면 진짜 웃긴 게 단점도 장점이랑 똑같아요. 자, 단점 알아보자면 일단 이 주가의 상승, 자, 주가의 상승 나온 게 에코프로, 자, 자 본인들의 사업보다는 에코프로 그룹의 영향을 받아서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거. 자, 두 번째는 에코프로 영향으로 인해서 에이치엔도 이 공매도, 자, 공매도가 급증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일반적인 투자자는 이 공매도를 버티지 못하고 매도를 확률이 크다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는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어, 진짜로 에코프로의 사업성을 따라서 같이 움직일 수가 있느냐, 아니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 머티리얼즈가 상장하고 나서도 이런 관심을 받을 수가 있겠느냐, 그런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어디가 저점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판단하기도 어려울 거고, 자, 이유 없이 떨어지면 무서워서 팔고 이유 없이 오르면 좋다고 물타기 하다가 고점에 물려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려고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 에코, 자, 에코 또는 뭐 에이치엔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남겨주시면 매매하는데 필요한 자료, 자, 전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개설해놓은 소통방, 자, 소통방에서는 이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관련된 거 질문 주시면 제가 자는 시간 제외하고는 실시간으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소통이라고 남겨주셔서 꼭 참여하시고요.